안녕하세요. 중국언어문화학과 캡스톤디자인 쓰리 에코팀 발표자 이윤지입니다. 저희 팀은 부천시 전통시장 브랜딩 및 활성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목표와 시장 활성화 필요성, 프로젝트 기획, 프로젝트 진행 과정, 창의성 및 기대 효과와 함께 저희 쓰리 에코팀 조원들의 소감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더욱 효과적인 프로젝트 진행을 위해 역곡 남부시장 상인회와 산학협력 엠오유 체결과 협약서를 작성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 목표와 시장 활성화의 필요성입니다. 저희는 먼저 시장을 이용하는 소비자들 연령대가 한정적이라고 판단하여 전통시장 활성화와 긍정적 이미지 제고를 위한 브랜드 진단과 전통시장을 홍보하는 계기를 만드는 목표를 잡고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기획 제작하여 환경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이 직접 사용함으로써 전통시장의 홍보 효과와 환경 개선의 효과를 기대해 보았습니다. 저희 팀이 생각한 전통시장 활성화의 필요성에는 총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시장에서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검은 봉지, 일회용기를 친환경 굿즈를 통해 환경보호에 기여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행되는 부천시 전통시장 활성화 사업을 기반으로 전통시장과 환경이라는 공공의 이익을 위한 프로젝트 진행을 통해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 기획 단계입니다. 저희는 먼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통시장 홍보와 프로젝트 진행 상황에 대해 알리고 역곡 남부시장과 엠오유 체결과 협약서를 작성하여 상호 협력하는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 다음 역곡 남부시장 관계자와 인터뷰를 진행하여 시장이 원하는 방향의 브랜딩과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논의 후 시장 소비자 연령층 확대를 위해 가톨릭대학교 재학생 대상으로 이벤트 기획을 하고 로고와 굿즈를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 이십오일 오전 재학생 대상 굿즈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프로젝트 진행 과정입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직접 제작 및 디자인한 에코백과 팜플렛을 재학생 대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며 전통시장의 주요 고객층의 확대와 홍보를 하였습니다. 팜플렛에는 전통시장 활성화 내용이 담겨 있고 굿즈에 포함될 로고를 직접 디자인하며 제작하였습니다. 부천시 전통시장 홍보와 활성화를 위한 관련 정보들을 카드 뉴스로 업로드했습니다. 네 번째로 창의성 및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는 지역사회 시장과의 협업으로 시장 활성화, 직접 제작한 로고가 있는 친환경 굿즈를 이용해 친환경 전통시장 브랜드 개발을 통한 브랜드 기획, 엠지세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로 전통시장 홍보로 차별성을 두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로 전통시장을 브랜드 관점에서 바라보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며 전통시장 활성화로 지역 단위 환경보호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다양한 연령층으로 전통시장 활성화와 매출의 증대를 불러일으키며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되고 로고 제작을 통한 획득 능력을 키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전통시장의 편견을 벗어나 하나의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찾으며 문제 도출, 기획과 진행, 그리고 마무리를 통해 실무적인 경험과 비즈니스 메일 작성법을 배우는 좋은 경험을 얻었습니다. 귀중한 산학협력의 기회를 만들어주신 가톨릭대학교와 저희 팀을 이끌어주신 지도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